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내일 저희가 받을 골드나 아니면은 아이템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 이벤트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한 번 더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내일 점검하기 전까지만 그냥 자신이 원하는 팀 로고를 설정을 하시면은 이제 그 팀에 맞는 스카우트 11개 5성짜리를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대신 분데스리가 안 되고요, K리그 안 되고, J리그 안 되고, 중국리그 다 안 됩니다. 오로지 4개의 리그, 총 8개의 리그만 되는데 프리미어리그, 리그앙, 라리가, 그리고 세리에까지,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2부, 라리가 2부, 세리에 2부, 그리고 리그앙 2부까지 총 8개. 이 8개 중에서 하나만 설정하시면은 이제 그 설정한 팀의 스카우트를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내일 일단 내일 무조건 점검 전까지 그거를 맞춰주시면은 이제 그 팀에 맞는 스카우트를 주니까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일단은 예를 들어서 리버풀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제 리버풀 스카우트 11개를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제가 일주일 전에 제 부계정에서 올린 영상인데 아실 분들은 아마 그래도 다 아실 거예요. 네, 이 일본 서버에 들어가서 이제 저 링크를 누르면은 저희가 예전에 했던 시청 이벤트랑 똑같이 저 링크 들어가서 유튜브를 1초만 봐도 이제 100골드를 주는 그런 이벤트인데, 이 이벤트 하신 분들은 이제 내일 100골드가 들어올 예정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